마인드 스케치. 일 킬로미터, 약 십오 분 정도의 거리를 걸어가라는 미션이 당신에게 어려울까요? 그럼 만약에 같은 거리를 수영을 해서 가야 한다면 어떨까요? 저는 걷는 건 얼마든지 할 수 있지만 수영은 배운 적이 없어서 불가능할 것 같아요. 하지만 수영선수는 일 킬로미터를 걷는 것보다 수영을 하는 것이 훨씬 더 쉽다고 하네요. 뭐든지 정확히 배우면 힘들지 않아요. 지금 가는 길이 어렵게 느껴진다면 제대로 배우지 못해서 힘든 것일 뿐, 정확히 배우고 익숙해지면 그 길은 너무나 쉬운 길이 됩니다. 인생을 살아가는 쉬운 길, 마인드 스케치에서 알려드릴게요. 안녕하세요. 마인드 스케치 이승희입니다.
또 괜찮다 말하죠. 아무것도 아닌데 입버릇처럼.
이승희와 함께하는 마인드 스케치, 슬로의 괜찮아요 첫 곡으로 들으셨고요. 친구 같은 마인드 스케치와 오늘도 행복한 시간 만들어 가시기 바랍니다. 마인드 스케치 일 부 마인드 테라피입니다. 여러분이 보내주신 사연으로 우리들의 소소한 일상과 고민을 나누는 시간, 마인드 강연을 들으면서 함께 소통하는 시간입니다. 인천의 마인드팀 마랩과 함께 하는데요. 손은진 강사님 그리고 게스트 표라 씨 나오셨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어서 오세요. 네, 요즘 환절기라서 기온차가 굉장히 많이 나잖아요.
네네. 아우, 그쵸. 새벽엔 춥죠, 이제.
네, 밤에는 쌀쌀하더라고요.
네. 그, 이때 꼭 아이들이 감기에 걸리거든요.
음, 아, 그쵸.
네. 저희 아들도 어제부터 이제 콧물을 흘리더라고요.
음, 아이고, 환절기에는 특별히 건강을 챙겨야죠.
네. 그쵸.
음,
네. 환절기에는 면역력이 떨어지기 쉬운 시기라서 그런 것 같은데요.
네.
환절기를 건강하게 잘 넘어가면 다가오는 겨울도 대비할 수 있어요.
아,
네. 일단 시- 기온차가 심하기 때문에 가벼운 외투는 꼭 챙기시는 게 좋고요.
음.
네.
음,
바로 중요한 건 청결이겠죠.
어, 그쵸.
네. 외출했다가 손 닦기는 물론이고 실내에 있는 먼지 제거도 해주시면 건강한 환절기를 보낼 수 있습니다.
음. 아, 강사님이 마인드뿐 아니라 <laughs> 환절기 예방법도 굉장히 잘하시네요.
네. 전직 간호사셨잖아요.
네.
아, 맞아요,
그쵸?
그리고 또
맞아요.
네.
아이들이 있다 보니까 아무래도 환절기
음.
음.
건강에 좀 더 신경을 쓰게 되더라고요.
아, 그렇군요.
네.
음.
네, 다들 기억하셔서 환절기 건강 챙기시길 바라고요. 그리고 무엇보다 마인드 스케치로 여러분의 마음 건강을 챙기신다면 건강하게 환절기를 보낼 수 있을 거란 생각이 듭니다. 네, 그럼 오늘도 사연 읽고 시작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대학교 사 학년에 재학 중인 이재혁입니다. 내년 졸업을 앞두고 취업 준비를 하던 중 대기업 인턴십 과정에 합격해서 일을 하고 있습니다. 한 달 정도 일하면서 팀 내 분위기와 업무 시스템, 복지 등 좋은 점들이 많이 보였고, 제 전공인 통신 관련 쪽 일도 배울 점이 너무 많아서 이 회사에 취업하고 싶다는 꿈을 가지고 열심히 배우며 일하고 있어요. 그러던 중 서버 개발과 관련한 큰 프로젝트에 저희 인턴들도 함께 하게 됐는데요. 함께 일하게 된 인턴십 동료들을 보니 모두 학벌이며 영어 실력, 제이 외국어까지 능통한 대단한 스펙의 능력자들이 모였더라고요. 거기에 열정적이기까지 한 팀원들을 보니 프로젝트를 성공적으로 마칠 수 있을 것 같았고 결과가 좋으면 취업에도 큰 도움이 되겠다 싶었죠. 회사에서도 막강한 드리, 드림팀이 나왔으니 대단한 결과물이 나올 것이라고 기대를 하고 있는데요. 팀원들 모두 밤늦도록 야근하며 아이디어 회의를 하고 노력하는데 기대와는 달리 일이 점점 더 어려워집니다. 서로 다른 의견만 내세우다 보니 회의하다가 마음이 상하고 상처를 받기도 하고요. 마감 기한이 다가오니 다들 더 예민해지고 결과물도 성에 안 차서 더욱 냉랭한 분위기가 됩니다. 거기다 어제는 한 친구가 자기는 아무 도움이 안 되는 것 같으니 이 팀에서 빠져야 할 것 같다고 해서 갈등이 더 심해졌어요. 좋은 아이디어들은 많은데 하나의 결실로 만드는 것이 쉽지 않네요. 이번 프로젝트와 인턴십 모두 성공적으로 마무리하고 싶은데 팀 분위기도 살리고 어, 프로젝트를 성공하는 방법이 있을까요? 도움 받고 싶어 사연 보냅니다.
네, 대기업 인턴, 어, 너무나 좋은 기회예요.
아, 그죠. 꿈의 직장이죠.
아, 본격적으로 사회로 발을 내딛기 전에 이렇게 전문가 집단에서 일을 배울 수 있다는 것이 쉽게 오는 기회가 아니죠.
네. <laughs>
음, 근데 기회가 좀 무산되게 생겼네요.
그러게요.
음,
각각 다들 너무 뛰어나서 그런 것 같기도 하고 서로 상호 보완이 되면 너무 훌륭할 것 같은데 말인데.
음, 맞아요. 네, 이번에 좋은 결과를 내면 취업에도 어, 많은 도움이 될 것 같은데요.
예.
마인드 스케치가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강사님.
네, 인턴십 제도라는 게 직장 생활을 하기에 앞서서 직장 문화와 직장 생활에 필요한 역량을 키울 수 있는 제도죠. 예, 요즘 기업에서 보다 나은 인재를 뽑기 위해 운영하고 있는 프로그램입니다.
네.
예, 요즘엔 전공에 따라 인턴십 필, 인턴십이 필수 요소인 곳들도 많고요.
음,
그러다 보니 인턴십의 경쟁률도 높고 또 조건제로 정직원 취업의 기회도 얻을 수 있어서 오늘 사연 주신 재혁 씨처럼 함께하는 분들의 열정 또한 높으리라 생각이 됩니다.
음.
예, 그런데 여러분 혹시 한 조직이 성공을 하기 위해서 가장 필요한 것이 뭐라고 생각하세요?
어, 글쎄요. 저는 예, 평소에 개개인의 뛰어난 역량이 필요하다고 생각하거든요.
어, 네.
예,
음.
네.
오늘 사연 보니까 그것보다 좀 다른 게 필요할 것 같네요. 근데.
음, 그 뛰어난 개개인을 이끌 리더십이 필요하지 않을까요?
예. 아, 그쵸. 리더십.
어,
어.
네.
네. 여러분들뿐만 아니라 이렇게 많은 분들이 조직을 성공적으로 이끌어가는 데 있어서 조직원 한 명 한 명의 능력을 이끌어내고 또 조화시킬 수 있는 뛰어난 리더십이 필요하지라고 이야기합니다.
네네.
그리고 또 어떤 분들은 리더가 아무리 뛰어나더라도 그 리더를 따르는 조직원이 없고 각기 따로 움직인다면 성공할 수가 없어.
음.
그래서 리더십보다 더 중요한 것이 훌륭한 리더십을 따르는 조직원들의 힘, 팔로우십이야 하는 의견도 있습니다.
음. 네. 두 개 다 있어야 될 것 같아요.
아, 그러게요.
그렇죠?
<laughs> 네.
<laughs> 네, 둘 다 맞습니다. 하지만 더 중요한 것이 있어요. 그래서 오늘 그걸 이야기해 보려고 하는데요. 오늘의 주제는 성장하는 조직의 비밀 링커십입니다.
음, 링커십이요?
음.
네.
링, 링크? 어, 링크랑 관련이 있는 단어.
음, 링크랑.
어, 네, 맞아요. 네.
아.
예, 링커십이란 링커와 리더십의 합성어죠. 예, 즉 연결하는 능력을 의미합니다.
음.
오늘날 기업이 성장하기 위해서 가장 필요한 것은 훌륭한 리더 또는 뛰어난 인재 자체보다도 그들이 공통의 목표를 가지고 함께 달려나갈 수 있도록 이끄는 힘, 바로 링커십이 필요합니다.
음.
네네.
네, 요즘 이십, 삼십 대 청년들에게 스펙 쌓는 것이 가장 큰 목표가 되고 있죠. 그런 트렌드 속에 개개인 모두가 뛰어난 능력을 가지고 있는 요즘 이 능력을 잘 연결시켜주고 이끌어줄 수 있다면 더할 나위 없이 좋겠죠. 특히나 협업이 점점 중요해지고 있는 기업 입장에선 조직원 모두를 연결하고 소통하는 관계 경영, 링커십의 필요성 또한 커지고 있습니다. 바로 이런 링커십을 어떻게 하면 키울 수 있는지 알아보려고 해요. 큰 경영 위기가 왔지만 그 위기를 극복하고 지금은 세계 최고의 기업이 된 곳에 성장 스토리를 통해서 한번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어떤
음.
네.
곳인가요?
그래, 기대되네요.
그런 곳이. 네.
네, 여러분 스타벅스 아시죠?
네,
네.
아우, 너무 잘 알죠.
잘 알죠.
네,
네.
네.
세계적으로 가장 유명한 커피 체인 브랜드죠. 스타벅스를 모르는 사람은 없지만 스타벅스 광고를 본 사람은 없다는 말이 있을 정도로 홍보를 하지 않지만 세계 최고의 커피 브랜드로 성공할 수 있었던 비결이 있습니다.
음, 그게 뭔가요?
음.
네, 이천칠 년 미국 버블 경제의 붕괴로 경제가 어려워지면서 미국인들의 커피 소비가 크게 줄었어요.
음.
거기에 이제 맥도널드와 던킨 도너츠가 값싼 커피를 팔기 시작하면서 스타벅스는 더 고객이 줄어들고 점포수도 줄게 되었죠.
음.
그러면서 순이익 오십 퍼센트 급감이라는 큰 위기를 맞게 되었습니다.
네.
네, 이때 은퇴했다가 다시 씨이오로 복귀한 슐츠는 원점으로 돌아가자라고 이야기하면서 스타벅스만의 색깔을 되찾고 혁신적인 문화를 창조하자는 혁신을 기획합니다.
당시 스타벅스는 커피를 신속하게 제공하기 위해서 미리 원두를 분쇄해서 매장에 공급하는 방식을 택한 상황이었고요. 거기에 매출 회복을 위한 새로운 방안으로 치즈 샌드위치를 데워 팔고 있었어요.
음.
음.
이미 갈린 원두로 커피를 만들다 보니 원두 특유의 깊은 맛과 향기는 사라지고 거기에 치즈 샌드위치의 강한 냄새가 매장 내에 커피 향기를 압도하면서 역효과를 내고만 상황이었던 거죠.
아, 그럼 네, 손님이 줄어드는 게 좀 당연할 것 같네요.
음. 그쵸. 어, 당연했을 것 같아요.
네.
네, 그쵸. 이익을 위해서 성장과 효율성에 치중하다 보니 스타벅스만이 가진 고유한 색깔을 잃어버렸던 것입니다. 그래서 변화를 꿈꾸기 시작했어요. 어떤 변화였을까요?
음.
음.
보통 직원들의 수를 줄이고 어 이제 경쟁 상대가 있다 보니까 가격을
그쵸. 음, 음,
네.
내리는 방법을 쓸 것 같은데 근데 또 고유의 색깔을 찾기 위해서니까 뭔가 특별한 시도가 있어야 될 것 같은데요.
음.
네, 맞아요.
음.
승희 씨 지적대로 대부분의 기업은 경영위기 상황에서 구조조정을 통해서 인건비를 줄이고 또 투자도 새로 하지 않죠. 하지만 슐츠의 생각은 달랐습니다. 회사의 최우선은 직원이고 그 다음이 고객이라는 마인드를 갖고 있었기 때문에 예, 커피의 맛을 살리기 위해서 직원에 대한 투자를 감행하기 시작했죠.
아.
어, 굉장히 특이하네요.
음.
그 커피의 맛을 살리는 거랑 직원 교육이랑 무슨 상관인 거예요?
음. 네.
네, 이유가 있습니다.
네.
예, 하워드 슐츠는 스타벅스의 가치를 고객 한 사람 한 사람에게 전달할 수 있는 사람이 바로 각 점포의 종업원에게 있다고 생각을 했어요.
음 네. 음.
예, 직원 한 사람 한 사람이 회사의 비전을 공유해서 스타벅스만의 매력을 잃지 않도록 노력하면 스타벅스의 가치와 매력은 더해진다는 거죠. 그래서 하워드 슐츠는 자신이 가지고 있는 혁신과 목표를 공유하기 위해서 이천팔 년 각 매장의 매니저 일만 명을 모아서 그 대상으로 사일간 리더십 컨퍼런스를 열었습니다.
음.
그리고 오픈 포럼과 메모를 통해서 누구든지 슐츠에게 이메일로 사업과 관련된 아이디어를 낼 수 있게 했대요.
음.
그래서 지금 실제 스타벅스 시스템에는 종업원들이 낸 아이디어가 반영된 것이 많다고 합니다.
음.
네, 그리고 또 누구도 상상하지 못한 큰 프로젝트를 진행을 했어요. 이천팔 년 이월 미국 전역에 일만 칠천여 개의 지점의 모-, 문을 모두 닫고요.
네. 음.
십삼만 오천 명의 바리스타를 재교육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각 매장에서 직접 원두를 갈아서 커피의 맛과 향기를 더하기 위한 노력을 실행한 것이죠. 그때 무려 칠십억 원의 매출 손실을 감수하고 이 프로젝트를 진행했는데 주변에서는 다들 이 프로젝트 때문에 스타벅스는 더 큰 어려움을 겪게 될 것이라고 추측했어요.
음, 네, 전에 들었던 기억이 나네요.
네네. 맞아요. 음.
네, 처음 들었을 때 손실이 너무 큰 금액이라서 그럴 가치가 있는 교육인가 했는데 지금 스타벅스를 보면 정말 그 이상의 가치였던 것 같아요.
음 맞습니다.
네.
네, 결과가 너무 놀라웠죠.
이 프로젝트 이후 스타벅스만의 맛과 향기를 되찾고 다양한 프로모션을 진행하면서 스타벅스는 이천십일 년 십일조 원이라는 사상 최대의 매출을 이뤘거든요.
음.
음, 네.
네, 그리고 다시 세계 최고의 커피 브랜드로 자리매김하면서 스타벅스가 있는 곳이 그 지역의 중심이다라는 말까지 나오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스타벅스 텀블러, 다이어리 등 스타벅스의 가치와 희소성이 담긴 브랜드 마케팅으로 지속적인 경제 모델을 제시하고 있어요.
음.
음.
음, 네. 이거야말로 터닝 포인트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맞아요.
여기에서도 링커십을 찾아볼 수가 있는 거네요.
네, 실제로 하워드 슐츠는 이렇게 이야기를 했어요.
네.
꿈꾸는 조직을 만들자. 최고의 성공은 조직원 모두가 함께 도달하는 것이다 라고요.
음.
조직원 모두가 꿈을 공유하고 연결돼서 함께 달려갈 때 그 어떤 어려움도 극복할 수 있고 가장 큰 성공을 얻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전 세계가 입을 모아 칭찬하는 우리나라 경제 성장에도 이 링커십이 가장 큰 역할을 했다는 사실 아시나요?
음, 그런 게 있었나요?
아, 그래요? 네.
어,
우리나라 경제성장 비밀이 아, 이 링커십에 있다고요? 음, 저는 그 윗세대 덕분이라고 생각을 했던 것 같은데.
그러게요.
네.
아닌가요?
<laughs> 네.
<laughs> 네.
이 바로 링커십이 천구백칠십 년대 대한민국 전역에 이루어진 새마을 운동입니다. 네.
아, 잘 살아보자 새마을
아,
네. 그쵸.
운동이요?
아,
음.
한국 전쟁이 끝나고 폐허가 된 한국을 떠나면서 맥아더 장군이 그랬어요. 전쟁 전의 모습으로 돌아가려면 백 년이 지나도 힘들 거라고요.
아, 그렇죠.
네. 그런데 그 예상과 다르게 한국은 매우 빠르게 성장하고 발전을 했습니다.
음.
최단 기간 경제 성장을 이루면서 원조를 받던 국가가 이제는 원조를 제공하는 나라로 성장할 수 있었던 비밀은 바로 국가와 국민을 연결시키는 힘, 바로 링커십이었습니다.
음,
한국 전쟁 이후 우리도 잘 살아보자 라는 마음으로 실시한 새마을 운동은 근면, 자조, 협동을 표어로 내걸고 천구백칠십 년대부터 시작된 범국민적 근대화 운동이죠. 이 운동은 한국이 선진국 대열에 꼭 진입해야 한다는 강한 의지를 국민들에게 강하게 심어주었어요. 그럼으로써 국가에서 내려진 지침을 국민 개개인 모두에게 전하고 일사불란하게 전개해서 목표를 단기간 내에 성취할 수 있도록 한 거죠.
음,
내 마을은 내가 책임진다는 마음으로 마을 입구에 표어를 세워두고 마을 주민, 남녀노소 모두가 함께 새마을 운동에
음.
음,
동참했어요.
네.
그랬군요.
국민 모두가 이렇게 참여한다는 게 쉽지가 않잖아요.
음, 그쵸, 그쵸.
네, 종종 사진 자료나 영상을 보면 대단한 것 같아요.
음,
네. 저희가 교육 자료도 많이 쓰고 있죠.
예, 예, 그쵸.
근데 저도 어렴풋이 생각이 나요. 네.
어,
아침에 이렇게 노래가 나오면 빗자루를 들고 <laughs> 아버지를 따라갔던 그가,
<laughs> 네.
아, 그러셨구나.
어, 그 생각이 납니다.
저는 전혀 기억이 안 나가지고, 이제
네.
네.
옛날 얘기로만 좀 이렇게
저도
음.
했거든요.
영상으로만 봤었는데.
네.
아, 유라 씨는 자셨나 봐요. <laughs> 네.
네, 국가의 목표를 국민 모두에게 전달하는 것이 쉬운 일은 아니죠.
네.
하지만 이 새마을 운동이 성공할 수 있었던 이유는 국가와 국민을 잇는 중간 역할이 매우 탄탄했기 때문입니다.
네.
각 시도와 시군구에 새마을과를 만들고 일 공무원 한 마을 전담 지도제가 신설되면서 새마을 지도자와 부녀회원 등 적극적인 동참자가 함께할 수 있도록 만들어졌어요.
음.
음.
마을 주민 한 사람 한 사람의 마음과 의지를 모아 함께 길을 내고 길을 포장하고 집을 고치고 주변 환경을 개선해 나가기 시작했죠. 이후 국민의 의식이 개혁되고 생활 환경이 좋아지자 소득이 증대되면서 더욱 빠르게 발전할 수 있었습니다. 그 이후에도 국가 위기 상황마다 국가와 국민은 하나된 마음으로 위기 상황을 극복해 나갔습니다.
네.
아, 네. 그, 그러고 보니까 우리 아이엠에프 외환위기 때도 그랬잖아요.
음, 맞아요.
네, 그렇죠.
예, 전 국민 그 금모으기 운동했던 거 저 기억나거든요.
음.
네.
그래서 저희 부모님도 함께 했었던 기억이 납니다.
네. 그때 한창 아나바다 운동 같은 것도 유행했잖아요.
네. 아유, 그쵸.
네.
네.
아껴 쓰고 나눠 쓰고 바꿔 쓰고 다시 쓰고. 네, 생각이 나네요.
네네. 저도
음.
네, 맞아요.
했었죠. 네.
네. 이러한 노력으로 한국은 사 년 일찍 국제통화기금의 통치를 벗어날 수 있게 되었어요.
음.
이렇게 국가와 전 국민의 마음이 하나로 연결되지 않았다면 이러한 성공과 위기 극복은 이루어질 수 없었을 것입니다.
네네.
약하고 작은 개미들이 집을 짓고 살다가 때로는 서식지를 옮기며 강을 건너야 하는 위기를 만날 때가 있습니다. 그런데 수중 동물도 아닌 개미가 다리도 없이 강을 건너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음, 다리로 이렇게 헤엄치었던 거 아닌가요?
어, 그러게요. 어떻게 건너죠?
음.
가능한가요?
어, 네, 가능해요.
네.
바로 서로가 밀어주고 받쳐주면서 서로가 서로의 다리가 되어주는 것입니다. 그렇게
음.
음.
강을 건널 수 있는데요.
아, 그런 구조가 가능하군요.
네. 우리가 살면서 만나는 어려움을 나 혼자서는 극복하기 어렵지만 나를 도와주는 누군가의 힘이 더해지면 작고 약한 개미도 강을 건너는 기적을 만들듯이 새로운 기적을 만들 수 있어요.
네.
오늘 사연 보내주신 재혁신의 팀은 누구나 부러워하는 뛰어난 스펙과 능력을 가진 분들이 모였습니다. 하지만 지금 어려움을 겪는 이유는 서로의 능력이 연결되지 못하고 공동의 목표보다 자신의 목표가 더욱 커져 있기 때문입니다. 개인의 성공보다는 공동의 목표와 프로젝트 성공이라는 하나의 꿈을 가지고 팀원 모두가 그 꿈을 향해 한 마음으로 나아갈 때 눈부신 결과를 만날 수 있을 것입니다. 같이 모이는 것은 시작이다. 함께 있는 것은 발전이며 같이 일하는 것은 성공이다 라는 말처럼 이번 인턴십을 통해 재혁 씨뿐만 아니라 팀원 모두가 연결이 주는 힘, 이 링커십을 배우는 뜻깊은 시간이 되길 바랍니다. 제 강연은 여기까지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재혁 씨네 팀이 이 위기를 벗어날 수 있는 것은 강사님 말씀하신 대로 연결에 그 비밀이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네. 그쵸.
네, 아마 뛰어난 능력을 다 가진 개개인이라 하더라도 인턴 팀이잖아요.
음. 그쵸.
분명히 인턴 팀을 이끄시는 팀장님이 계실 거예요. 그 팀장님의 의견과 회사의 목표를 이제 우리 재혁 씨가 좀 중간다리 역할을 해줬으면 좋겠어요.
음, 음.
자꾸 이제 팀장님과 소통을 하시고 마음을 받아서 그 뛰어난 팀원들과 같이 연결하는 그 연결자가 되면 참 좋을 것 같습니다.
음. 음, 음. 네네. 아, 취직도 잘 되겠네요.
네, <laughs> 그렇죠.
네. <laughs> 네.
어, 오히려 이 위기를 잘 극복하시면 재혁 씨에게 엄청난 큰 배움의 기회가 되지 않을까
아, 그쵸.
네.
네.
싶습니다. 네, 오늘 이 링커십 강연 들으셨는데, 어, 회사뿐 아니라 또 우리 삶에서도 이런 링커십이 굉장히 중요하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아, 맞아요.
네, 우리 유라 씨는 강연 어떻게 들으셨나요?
네. 아, 네. 오늘 또 링컷이 오늘 또 하나 배워가는 것 같아요.
네네.
그래서 이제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면서 진짜 좀 진짜 필요한 것 같기도 하고 특히 이제 스타벅스 이제 성공 사례를 들으면서 연결의 힘이 얼마나 대단하고 또 중요한지 또 다시 한번 알게
음. 음. 네.
네.
됐어요. 네, 감사합니다.
네, 그렇죠. 네, 이 가족에서도 링커십이 굉장히 필요하다는 생각이
그쵸.
아, 그쵸.
들어요.
네.
네.
그 특히 저 오늘 강연을 들으면서 엄마의 주 역할이 참 중요한 게 아이들과 아빠의 중간다리가 엄마잖아요.
음. 어,
사실.
맞아요.
그쵸.
네, 이
네.
네.
가족의 행복을 위해서 엄마가 링커십을 <laughs> 배워야겠다는 생각도 들었습니다.
음, 음.
네.
네,
맞습니다.
네,
네.
맞습니다.
네, 오늘 강연으로 너무나 많은 거 배웠고요.
네.
네, 아쉽지만 두 분 또 보내드려야 될 시간입니다. 네, 오늘 나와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네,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계세요.
저는 노래 듣고 입으로 찾아올게요. 한올이 부릅니다. 누군가의 위로가 필요한 밤.
누군가의 위로가 필요한 밤.
이승희의 마인드 스케치 이 부 꿈을 꾸는 사람들. 성공하려면 내면으로부터 다시 변화하라. 작가 스티븐 코비가 한 말입니다. 그는 성공의 조건을 내면에서, 즉 마인드에서 찾고 있는데요. 성공한 사람들이 가진 그들만의 특별한 마인드를 소개하는 꿈을 꾸는 사람들. 오늘의 주인공은 누구일까요? 사람은 나이를 먹어서 늙는 게 아니라 꿈을 이룰 때 비로소 늙는다는 말이 있습니다. 무언가를 이루기에 늦은 나이는 없다는 거죠. 바람은 이루어지지 않을 수 있지만 꿈은 반드시 이루어집니다. 꿈을 가진 사람은 이루어질 때까지 도전하기 때문입니다. 자신의 꿈으로 세상을 밝히는 오늘의 주인공, 미국의 정치 행동주의자이자 연설가인 도리스 해덕입니다.
뉴햄프셔주에서 태어나고 자란 그녀는 천구백구십팔 년 이전까지만 해도 정치와는 거리가 멀었습니다. 다만 자신이 할 수 있는 일이 떨어지면 열심히 하는 행동주의자 정도였어요. 그런데 천구백육십 년에 남편 짐과 함께 알래스카 핵실험 반대 운동에 참여하게 됐는데요. 만약 핵실험이 이루어지면 그녀가 다녀왔던 에스키모 마을이 파괴될 수 있다는 상황에 관심이 갔습니다. 변호사인 친구는 그녀에게 전국적인 탄원을 이끌어내기 위해 여러 주위의 친구들에게 도움을 청하라고 귀뜸해 주었는데요. 그녀는 그 말대로 각 주마다 친척이며 친구를 샅샅이 찾아내서 핵실험 반대 운동에 동참해달라, 그리고 주변 사람에게도 전해달라 부탁했습니다. 그렇게 사람들 사이로 핵실험 반대 운동이 퍼져나갔고 결국 핵실험 계획은 중단되었습니다. 천구백구십삼 년 그녀의 남편 짐이 알츠하이머로 세상을 떠났습니다. 십 년 동안 남편을 간호하느라 지칠 대로 지친 그녀. 이웃에 살던 아들은 우울해하는 어머니가 걱정되어 플로리다로 낚시여행을 같이 가자며 졸랐습니다. 다리도 불편했고 만사가 귀찮았지만 플로리다에 여동생이 살고 있어 여행에 따라 나선 도리스. 플로리다로 가는 길에 작은 가방을 메고 지팡이를 짚은 한 노인을 보았습니다. 마치 순례자처럼 어딘가로 떠나는 듯한 그 모습에 도리스 해덕은 영감을 얻었습니다. 여든아홉 먹은 노인이 할 수 있는 것은 아무것도 없는데 그런 노인이 미국을 횡단한다면 사람들에게 내 뜻과 메시지를 전할 수 있지 않을까? 사실 도리스 해덕은 팔십구 년을 살아오면서 미국의 선거제도에 불만이 많았습니다. 정치인이 기업과 부자에게 돈을 받아 선거를 치르고 당선이 되면 이에 보답하기라도 하듯 기업과 부자에게 특혜를 주었거든요. 그녀는 선거자금 개혁이 이루어져야 한다는 자신의 뜻을 세상에 알리고 싶었습니다. 자신의 뜻을 아들에게 전했을 때 아들은 놀라 소리쳤습니다. 내일 모레면 어머니는 아흔 살이었으니까요. 그럼에도 도리스는 휴가 기간 내내 구체적인 계획을 구상했습니다. 그런데 실행에 앞서 많은 염려와 걱정이 따랐습니다. 젊은이도 어렵다는 국토횡단을 과연 자신이 할 수 있을까? 자신의 걸음으로 걷는다면 몇 개월, 아니 일 년이 넘게 걸릴지 모르는 일이었습니다. 하지만 동시에 그녀는 나이를 탓하며 주저앉기엔 인생에 남은 기회가 너무 많다고 생각했습니다.
내가 세상을 바꿀 순 없지만 세상을 바꾸자고 제안할 수는 있지. 그거면 됐어. 며칠 후 도리스 해덕은 정경유착과 정치 선거자금에 항의하며 미국 횡단을 시작했습니다. 백오십 센티미터의 작은 키, 노환과 폐기종, 천식을 앓고 있던 그녀는 캘리포니아에서 발대식을 치렀습니다. 처음에 반대하던 아들과 가족들은 든든한 후원자가 돼주었습니다. 물론 시작 당시엔 아무도 관심을 가지지 않았지만 그녀는 멈추지 않고 크고 작은 도시에 들러 정경유착을 금지하는 법률 제정을 요구했습니다. 그녀의 연설과 캠페인이 조금씩 사람들의 입소문을 타고 미국 전역으로 퍼져나갔습니다. 그녀를 응원하는 사람들이 늘어났고 그녀가 지나가는 길에는 주민들이 몰려와 응원하며 함께 행진도 했습니다. 그녀에게 쉴 공간을 제공해주며 동네 의사들은 건강 체크까지 했습니다. 때로는 야영을 하고 때로는 가정집에 머물며 그녀의 뜻이 옳다고 믿는 이들의 지지 속에 한 발 한 발 나아갔습니다. 그해 일월 서부 캘리포니아주 해안에서 출발한 도리스 해덕은 미국의 십일 개 주를 거치며 사천팔백 킬로미터를 걸어 시월 말 워싱턴 디씨에 도착했습니다. 국회의사당 앞에는 도리스 해덕을 응원하기 위해 수천 명의 사람들이 모였죠. 저의 꿈과 목표는 모든 탐욕과 부패 세력을 완전히 물리치는 것입니다. 깨끗한 돈으로 국민의 대표를 뽑아야 이 나라가 건강해질 수 있습니다. 그녀의 절규에 많은 사람들이 동참했고 이는 다음 해 국회에서 뜨거운 논쟁거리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최소한 기업 자금의 일부가 미국 정치로 흘러들어오는 것을 막기 위한 법안이 통과되었습니다. 아흔이 넘는 할머니가 자신의 생각을 행동으로 보여줌으로써 많은 사람들에게 전한 커다란 감동과 메시지. 정말 무언가를 이루기엔 늦은 나이란 없습니다. 꿈을 이룬다는 것은 끊임없이 도전한다는 것이니까요. 기억하세요. 내가 꿈을 이루면 나는 누군가의 꿈이 됩니다.
암세포가 위험한 이유는 뇌의 지배를 받지 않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그 어떤 세포보다 빠르게 성장하는 힘을 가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뇌의 명령도 무시하고 면역 체계도 깨뜨리며 빠르게 자신만을 성장시키면서 다른 정상세포까지 잡아먹는 암세포. 그런데 우리의 욕심과 고집은 암세포보다 더 무섭게 주변 사람들과의 교류를 막고 균형을 깨뜨리며 우리의 삶을 고통 속으로 몰아갑니다. 마음을 나누고 누군가의 인도를 받을 수 있는 마음만 있다면 그 어떤 어려움도 이겨낼 수 있습니다. 마인드 스케치 오늘은 여기서 인사드릴게요. 지금까지 이승이었습니다. 우리 또 만나요.